제가 꿈꾸는 수원은 명품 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시장 국민의힘 예비후보 강경식입니다. 제가 이제 본향은 충청도입니다. 그런데 수원에 와서 살은 지가 올해 이제 햇수로 36년째. 결혼도 수원에서 했고요. 또 처가도 수원 인근입니다. 두 딸아이 다 수원에서 낳아서 기르고 또 교육해서 대학도 뭐 서울로 가고 그런 사람입니다. 수원에서 수원 시민들 또 수원의 제 주변에 있는 많은 그 분들한테 많은 은혜를 받고 그렇게 수원에서 사업을 하면서 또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재산을 일구며 이렇게 살았습니다. 동해 회장도 해봤고요. 구의 회장도 해봤고 시의 회장도 해봤고 경기도의 회장도 해봤습니다. 4년 전에는 수원시장 후보로 출마를 한 적이 있고요. 이제는 제가 받은 그 수원 시민들한테 받은 그 은혜를 되돌려 줄 수 있는 그런 보은의 길이 무엇인가 생각을 늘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번에 국민의힘 수원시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것은 그런 연장선에서 제가 결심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수원시장이 되면 수원시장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나 이런 것들을 구청장들한테 많이 이양하는 그런 시장이 되고 싶고요. 저희 공약 중에 7대 공약 중에 하나가 행정구역 개편에서 구를 하나 더 만들겠다. 그 수원시의 그 국회의원이 5명이잖아요. 5명인데 저희들이 구가 4개 구가 돼 있어요. 장안구, 영통구, 팔달, 권선 이렇게 4개. 칠보구를 하나 더 만들어서 권선구청을 하나 세류동 쪽으로 다시 이제 건설하는 거라서 5개의 구를 가지고 개칭을 하고 그 시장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5개 구역으로 나눠서 우리 그 구청장님들에게 권한을 이양을 한다면 삶의 질도 높아지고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우리 수원시가 재정이 자꾸 약화되고 있거든요. 근데 특례시의 그 세부 사항의 법률에 보면 수원시장 시장의 권한으로 재정을 좀 늘릴 수 있는, 또 공무원들도 늘릴 수 있는, 또 세수를 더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세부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그 우리 수원 시민들을 위해서 그 노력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그 수원 시정을 이끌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년 전에 수원시 예산이 3조 2,400억이었습니다. 그때 화성시가 2조 4천억. 근데 4년이 지난 지금 저희 수원시 예산이 2조 8천, 화성시의 예산이 2조 9천이에요. 그러니까 4년이 지나서 2조 4천이었던 데가 2조 9천이 됐고 예산이 3조 2,400억이었던 데가 2조 8천 정도로 지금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수원시장에 출마하는 사람으로서 이건 굉장히 심각하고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일이거든요. 이거 좀 바꾸겠습니다. 너무 우리가 생산적이고 또 속된 표현으로 돈이 들어오는 사업을 너무 등한시하지 않았나. 전임 시장 염태영 시장님께서 R&D 사이언스 파크를 조성을 이제 하셨었는데, 전임 시장이 하신 일이지만 또 저하고는 당이 다른 시장님이시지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게 이제 지지부진하게 돼서 정말 그 추진을 해서 우리가 우리 그 후세 아니면 우리 다음에 수원 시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를 거기서 창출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못한 것이 저희들 세수나 아니면 그 예산이 줄어든 그런 한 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쪽에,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은 그래요. 뭐 토목 사업을 아주 저하시키는 발언을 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발을 해야 될 거는 저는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문화도 좋고 그리고 환경도 좋지만 이 바란스를 잘 맞춰 나갈 수 있는 그런 특례시장이 되고자 하고 있고요. 그런 아마 방안들이나 그리고 또 저희 그 운영 방안들이 정책으로 저희들이 많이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훌륭하신 많은 그 후보님들이 나오셨어요. 민주당 한 10여 명, 저희 국민의힘에 5, 6명, 그래서 뭐 앞으로 더 나오실 수 있지만 한 20여 명의 후보님들이 이제 거론이 되고 있는데, 그분들하고 저하고의 차별성을 굳이 따진다면은 경영 마인드는 좀 다르지 않나. 제가 20여 명의 후보님들의 이렇게 보면 대학 교수 하시는 분, 뭐 또 기존에 행정 하시는 분, 정치 하시는 분, 전부 이런 분들만 주로 다 돼 있어요. 수원에서 한 20여 년, 30여 년 사업을 하신 분은 제가 유일한 것 같아요. 뭐 물론 저도 큰 사업은 아니지만 매번 급여만 받아본 사람은 급여 주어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기 사실 힘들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경영 환경이 굉장히 안타까울 정도로 힘들잖아요. 그런 거를 타개하고 어떤 우리 수원시의 재정이 뭐 4년 전에 3조 2,400억에서 지금 2조 8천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전임 시장이 뭐 잘못했다, 네, 그런 뜻이 아니고 그만큼 우리 환경이 작아졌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후보, 그 유일한 후보가 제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제가 꿈꾸는 수원은 명품 수원입니다. 봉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봉담. 예전에는 봉담이 수원이었어요. 언젠가는 행정구역 개편을 하면서 그 봉담도 사실은 화성분들이 들으면 화가 날 일인지는 모르지만 봉담도 수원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요. 수원 군공항을 이전하는 것이 저희 수원 시민들의 숙원이고요. 근데 화성 시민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죠. 그 어떤 조화를 이루더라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곳에, 그 군공항 이전하는 그곳에 정조 명품 신도시를 만들어서 광교와 맞먹는, 광교보다 더 세련된 서수원 개발을 하는 것이 저의 꿈이고, 그것이 앞으로의 수원 그런 명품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드는 것이 수원시장이 되고자 하는 저 강경식이의 꿈이고 또 저의 그 첫 번째 목표입니다.